여자친구 있는 남자가 맞선 자리에 나올 수도 있는 건가?
너
게다가 이 사람은 내 전남친이잖아.
오랜만에 보니까 엄청 예뻐졌잖아. 나랑 헤어진 거 아마도 후회하고 있겠지?
그때 헤어진 게 다행이지. 계속 만났다면 지금처럼 살지도 못했을 거야.
여자는 오래전 남자를 만났던 과거를 회상합니다.
자기야, 나 급하게 화상 미팅 일정이 잡혔어. 진짜 중요한 미팅이니까 절대 방해하면 안 돼. 알겠지?
알았어. 걱정하지 마.
오늘 제가 보고 드릴 안건은
그때 조용할 거라는 남자가 갑자기 큰 소리로 방해를 하기 시작합니다.
오늘 미팅은 뭔가 집중하기 어렵군요. 다음번에 다시 하시죠.
지금 뭐 하는 거야? 내가 방해하지 말아달라고 부탁했잖아.
미안. 손이 미끄러져서 그만. 절대 일부러 그런 건 아니야.
며칠 동안 밤새서 준비한 건데 자기 때문에 다 망했어.
미안해. 그러니까 일하지 말고 집에서 쉬라니까. 내가 너 책임지고 먹여 살린다고 했잖아. 뭐 하길래 화장실에서 그렇게 오래 있어?
내가 이번에 개발한 화장품 테스트 중이야. 어때? 피부가 좀 밝아진 것 같지 않아?
그러네. 피부톤이 한층 밝아진 것 같아.
이번에 내 전 재산을 투자해서 개발 중인 거라 꼭 성공해야 해. 이 일만 잘 되면 우리 결혼 자금은 금방 모을 수 있을 거야.
자기야, 이 일이 아니어도 우리 결혼 자금 모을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는데 내가 그 투자금으로 다른 데 투자해보면 어떨까? 확실한 정보라 분명 금방 큰 돈을 벌 수 있을 거야.
엄마, 걱정하지 마세요. 지금 바로 송금해 드릴게요. 자기야, 전에 투자하라고 빌려줬던 오천만 원 혹시 지금 돌려줄 수 있어? 아빠 병원비가 급해서.
아, 당신한테 미리 말 못해서 미안한데 그 돈 벌써 다 날렸어.
뭐라고? 확실한 정보라며. 다 날려놓고 나한테 숨기고 있었던 거야?
그게 내 잘못은 아니잖아. 난 그냥 너를 위해서 그런 건데.
나를 위해서? 그건 순전히 네 욕심 때문이잖아. 됐어. 우리 끝이야.
뭐? 지금 돈 때문에 헤어지자는 거야? 너 원래 이렇게 속물이었어?
돈은 둘째 치더라도 날 속였잖아. 그건 절대 용서 못해.
좋아. 헤어지고 나서 후회하지 마. 이렇게 또 만나다니 신기하네. 설마 나랑 다시 만나고 싶어서 일부러 이 자리를 만든 거 아니야?
뭐?
너희 집에 들어가서 살게 해준다면 우리 다시 만나는 거 내가 다시 한번 잘 생각해 볼게.
어쩜 사람이 이렇게 안 변할까? 이래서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라고 하는 건가 봐. 똑똑히 말해줄 테니까 잘 들어. 너랑 헤어진 후에 난 집도 사고 차도 샀어. 일이 술술 잘 풀리는데 로또 당첨된 거보다 짜릿하더라.
말도 안 돼. 너 아직 나한테 미련 남은 거 아니었어? 아니면 왜 여기 나왔겠어?
이건 그냥 악연이야.
거짓말 하지 마. 내가 너한테 얼마나 잘해줬었는데.
나 말고 내 돈한테 잘해줬었겠지. 내가 아직도 그걸 모를 거라고 생각해?
그러지 말고 나랑 다시 만나줘. 이번엔 진짜 잘할게.
네 말은 이제 귀신도 안 믿겠다. 저기요, 이제 제 말이 맞다는 거 확인하셨나요? 이 쓰레기! 오늘 이 자리 내가 일부러 만든 거야.
너?
네 돈은 네가 스스로 벌어서 살아. 구질구질하게 여자 돈으로 편하게 살 수 있을 거란 생각하지 말고.
진짜 사랑은 상대에게 의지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를 지켜낼 때 시작됩니다. 자신의 돈을 가지고 투자를 해서 망하게 했던 전남친에게 화끈한 복수를 했다고 생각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